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성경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에스더 9장과 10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9장은 하만이 정한 유다인 진멸의 날 아달월 13일에 펼쳐진 일과 부림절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은 유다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이라고 적고 있는데요. 이 말은 그날에 유대인들을 제거하려는 일련의 공격이 실제로 제국 곳곳에서 일어났음을 의미합니다. 2절 보시면 유다인들이 자기들을 해치려고 한 자들을 죽이려 했다. 또 5절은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이렇게 적고 있고요. 16절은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 벗어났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종합해서 보면 하만이 제비 뽑은 그날에 실제로 전국 각지에서 유다인들을 향한 공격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바사 국민들은 유다 진멸 조서뿐만 아니라 그 다음 왕이 두 번째로 내린 조서, 즉 유다인들 스스로 무장해서 싸울 권리가 있다는 것을 공포한 조서도 이미 알고 있어요. 이렇게 왕이 두 번째로 조서를 내렸으면 아, 유다 백성 공격하지 말라는 뜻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도 유다인들을 공격한 사람들은 무슨 생각으로 그랬을까요? 아무리 왕명이 다시 내려졌다고 해도 처음에 내린 조서를 근거로 어떻게든 유다인들을 공격하겠다는 의도가 있었던 것이죠. 싸워서 이기면 된다, 이런 마음으로 밀어붙인 것입니다. 따라서 그날 진멸당한 유다의 원수들은 무조건 유다인들을 공격함으로써 스스로 망하는 길을 선택한 셈입니다. 그 반대 사례도 있죠. 3절에 보시면 유다인 편을 선택한 바사 사람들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적지 않은 바사인들이 오히려 유다인들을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그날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이틀간 바사 전국에서 유다인들을 공격한 모든 원수들은 오히려 진멸을 당했습니다. 유다 백성이 칼을 든 것은 오로지 자기 방어의 목적이었다는 것이 10절과 16절에 공격하는 원수들은 쳤어도 그들의 재산을 일절 손대지 않았다는 사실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20절 이하에는 그래서 그 사건을 기점으로 부림절이 생겨난 기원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이 원수의 공격에 맞서 싸운 후 안식을 취한 아달월 14일과 15일 두 날을 부림절이라고 부르게 되었고 대대로 유다 백성들이 지키는 절기가 됩니다. 물론 오늘날 유대인들도 꼬박꼬박 지키는 중요한 절기이고요. 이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땅에서 압제와 죽음으로부터 구원받은 사건을 기념한다는 차원에서 유월절과 매우 비슷합니다. 실제로 유월절과도 한 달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림절은 단순히 원수와 싸워 이긴 승리만 기념하는 날이 아닙니다. 22절에 기록된 것처럼 대적으로부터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은 구원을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잔치를 베풀며 이웃과 함께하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날이 부림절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더서의 결론인 10장은 아하수에로 왕의 업적 그리고 모르드개의 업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시면 모르드개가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안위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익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토브, good, 선하다, 좋다라는 단어고요. 안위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보면 샬롬입니다. 이렇게 토브와 샬롬을 끼치는 모르드개는 메시아의 비전을 보여주는 인물이라고 하겠습니다. 장차 오실 메시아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진정한 토브와 샬롬을 주는 구원자입니다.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에스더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간섭이나 기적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방인 사회 한가운데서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믿음과 용기로 행동하고 바사 왕이 은총을 베푼 결과 일어난 일들은 하나님이 일하셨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반전과 구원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늘날 세상 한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9장 22절에 적힌 것처럼 대적에서 벗어나 평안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된 구원을 감사하며 베풀고 즐기며 예물을 주고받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 성령님이 임재하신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렇게 성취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기까지 에스더 9장 10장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로써 산돌 성경 읽기 시즌 3 역사서 완주했습니다. 함께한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축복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시즌에 그 다음 이야기들과 함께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헤어지면 또 아쉽죠? 그래서 여러분을 사랑하는 우리 동산의 사역자들이 여러분을 위해 찬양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찬양을 함께 듣고 부르며 다음 시간을 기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축복합니다.